여러분 반갑습니다. 반짝반짝 꽃빛다육입니다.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죠? 메리 크리스마스, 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랄게요. 네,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음, 너무 낯선 거예요. <laughs> 여지껏 우리 조 팀장이 영상을 찍어서 제라늄 판매를 많이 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다육이를 제가 이렇게 소개하게 된 이유는 요즘 한참 다육이들도, 다육이들도 예뻐지고 있고, 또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제라늄만 올리냐, 다육이도 올려달라라는 요청들이 많으셔서 어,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여기는요 라울들입니다. 라울들. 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라울이죠. 그리고 라울, 라울은 다육 중에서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이요, 어, 따글따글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수형을 만들면서 예쁘게, 어, 물을 들어가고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이 모습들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겸사겸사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라울들 한번 볼까요? 음, 오, 사이즈가요, 자, 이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를 저희가 만 오천 원씩 막 이렇게 팔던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을 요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만 원씩 드릴 거예요. 만 원씩 드리는데요. 와, 정말 너무 수형도 예쁘고 너무 따글따글 예쁘게 이렇게 따글따글 풍성합니다. 요런 아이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들 제가 만 원씩 이렇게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자, 어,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만 원짜리 너무 예쁘죠? 어, 요 아이도 네, 딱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되는 라울들 제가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자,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자, 이제 이만 원짜리 보여드릴게요. 만 원짜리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이 만 원짜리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돼요. 그리고 자, 이만 원짜리는 이만 원짜리는 요런, 요런 큰 포트에 들어있어요. 요 포트 자체가, 포트 자체가 이십 센티미터예요. 포트만 해가지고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이십 센티미터인데 지금 요봐 요렇게 자를 대보니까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그죠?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요런 아이들을 이만 원에 드릴게요.
자, 요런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삼만 원 이상 팔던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을 제가 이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분이거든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되는 포트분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만큼의 라울들이 커 있어요. 요런 아이들. 네, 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요 아이들은 만 원에 드리고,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요 아이 거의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같아요. 어, 예. 이렇게 요런 이렇게 풍성한 요 아이들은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울도 정말 예쁘죠. 요, 요, <gasps> 요런 아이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요런 아이는 정말 예쁘다. 요런 아이들도 저희가 막 삼만 원 이상 팔아야 돼요. 요런 아이들. 그래도 정말 특가로 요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등입니다. 홍등. 홍등이요. 사이즈 얼큰이 얼굴이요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되는 홍등이거든요. 십사 센티미터 되는 홍등이 있고, 또 이렇게 쌍두로 해가지고, 네, 쌍두로 된 아이들도 한 십사 센티미터 되네요. 요런 아이들 십사 센티미터 되는 요런 아이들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어요. 쌍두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쌍두라고 말씀하셔도 되고요. 나는 외두가 좋아요 하는 분들은 또 외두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되는, 십사 센티미터 되는 홍등을 만 원에 드릴게요. 만 원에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 큰 홍등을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크리스피 뷰티라는 아이죠. 네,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런 크리스피 뷰티 엄청 커요. 이렇게 엄청 큰 크리스피 뷰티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크리스피 뷰티를 팔천 원씩 드릴게요. 크리스피 뷰티 팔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크리스피 뷰티. 이 아이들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약간, 어, 연보라, 연보라빛 나면서, 음, 프릴이 굉장히 강하죠. 요런 아이들을, 어, 물을 굶기면서 키우면은 더 강한 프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더 예쁜 색감이 나오죠. 자, 요런 크리스피 뷰티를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라입니다. 핑크베라. 핑크베라 금이죠. 핑크베라 금인데, 네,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자연군생이고 얼굴이 엄청 많네요. 요런 핑크베라 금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와, 요 와인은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가지고 많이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싹, 어, 이렇게 외경을 보니까 네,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핑크베라 금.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죠. 요보다 더, 더 화려한 색감이 나오거든요. 이런 핑크베라 금 자연군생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특가죠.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몇 분 못 드려요. 이게 몇 개 안 돼 가지고요. 한 다섯 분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에 핑크베라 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음, 어, 젤리 아리아나예요. 젤리 아리아나. 젤리. 젤리처럼 여기가 아주 까맣게 됐죠. 이런 젤리 아리아나, 젤리 아리아나인데요. 요런 아이들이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돼요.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되는 젤리. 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특가로 팔천 원에 드릴게요. 팔천 원. 네, 젤리 아리아나 십이 센티미터 되는 젤리 아리아나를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젤리 아리아나 굳히면 굳힐수록 어떤 색감이 되냐면요. 요런, 요런 색감이 돼요. 요런 색감이. 네, 요런 색감이 돼갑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젤리 아리아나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콜로라타입니다. 아이스 콜로라타 십오 센티미터 포트분에 들어있어요. 사이즈 보니까, 어, 십오 센티미터 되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스 콜로라타입니다. 요런, 네, 아이스 콜로라타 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아이스 콜로라타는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못 드립니다. 몇 분 못 드리는데요. 네, 문의해 주시는 분들에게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스 콜로라타입니다. 어, 보내기 직전에 제가 사진으로 먼저 여러분들 보여드릴 거예요. 랜덤으로 그냥 보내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어떤 어떤 아이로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사진을 먼저 꼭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복랑 금이요. 엄청나게 많죠? 방울복랑 금인데, 어, 묵은둥이라서요. 너무나 따글따글하고 예쁩니다. 네, 방울복랑 금. 방울복랑 금이고, 음, 요 아이들은 커팅이 없는 자연입니다. 자연. 자연으로 된 방울복랑 금입니다. 방울복랑 금. 방울복랑 금을 요 아이들 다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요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가 크고, 자, 요렇게, 요렇게 사이즈 재볼게요. 한 십이 센티미터, 네, 직경 십이 센티미터 되는 요런 아이들. 네, 이렇게 바글바글한 요런 방울복랑 금을 크고 좋은 아이들 해가지고 만 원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 원에. 어, 이거보다 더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뭐 방울복랑 음, 육천 원짜리 주세요 하면 육천 원짜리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만 원짜리가 훨씬 좋아요. 육천 원짜리보다 훨씬 크고, 음, 또 짱짱하고 그런 방울복랑금 만 원짜리로 달라고 하면 제가 어, 예쁜 아이들로 선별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울복랑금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진 먼저 달라 하면 사진 먼저 드리고, 네, 문의하시는 대로 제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 블루 서프라이즈 금 색감이 너무 환상이죠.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블루 서프라이즈 금. 사이즈는, 사이즈는 자, 자 볼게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 센티미터 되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 누다금, 누다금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다금. 이렇게 생긴 누다금. 네, 사이즈가 좀 작긴 하죠. 사이즈가 좀 작긴 한데 요런 아이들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다금 삼천 원. 이렇게 많아요. 어, 얼굴이 크고, 얼굴이, 얼굴이 크고 좋은 아이들로 해가지고, 네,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다금 삼천 원. 뭐 이렇게 얼굴이 좋은 아이들도 있네요. 이런 아이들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입니다. 우리 팅커벨 금 너무 사랑스럽죠. 네, 엄청 얼굴이 예쁜 팅커벨 금. 네, 귀엽고 깜찍하고 예쁜, 네, 팅커벨 금들입니다. 팅커벨 이런 군생들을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팅커벨 금 군생 팔천 원. 오, 대박. 네, 이렇게 얼굴이 있는 아이들. 근데 이거보다 훨씬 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 아이들은 이제 만 원 이상 파는데 이 아이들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보면, 네, 보통, 네, 음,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군생들이 십 센티미터 좀 못 되는데 요런 아이들, 네, 팔천 원에 팅커벨 군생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네, 이렇게 많이 있는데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나마 제가 다육이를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다육이를 보고 싶어 할 텐데요. 제가 또 시간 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오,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laughs> 캄캄한 밤이 되어서 영상을 네, 여기까지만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저도 가끔씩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문의 전화는 항상 문의해 주신 번호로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다육이들도 잊지 마시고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